Main event tag team match
Hey yo, jump, yeah.
하시모토 도모히로
俺は絶対勝つ。俺は何度倒れたって絶対立つ。やがて絶対立つ。スケールのでけえやつ。間違いねえ。やんなら勝ちたいぜ。そりゃそうだ。頭からいきなり飛ばそうか。やる気ゃ OK。あとは落ち着いてけ。
하세가와.
思い出せきつい練習、 思い出せ逃げた練習、メンツキャリアテクにセンス、この一戦にかけな全部。 No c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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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体揺らせ覚醒臨終は日のワンチドラッグライン中国堂々一歩一歩踏みしめた現在ヒット実証希望。
이에 맞서는 다음 선수 다이너마이트 소울 에릭 워커, 한류 전도사 아담 메이엠.
네, 이번 경기 더블 main event 하시모토 토모히코 선수와 하세가와 팀, 그리고 에릭 워커 팀과 아담 메이엠 팀. 네, 에릭 워커 선수와 아담 메이엠 팀입니다. 어, 태그 매치고요. 더블 main event 경기로 진행이 됩니다.
바지 체크 끝났어.
어, 네.
에릭 워커 선수 팬들에게 퍼포먼스 제대로 보여줬는데요.
네, 티셔츠를 던져줬습니다.
메이엠 선수, 메이엠!
어, 네.
어, 네. 아담 메이엠 선수 티셔츠를 던져, 어, 던질 듯 말 듯 하고 있습니다. 네, 저쪽으로 던져! 관객 선, 아, 이번에도 안 던지고요. 좋습니다. 아, 우리 또 에릭 워커 선수와 아담 메이엠 선수가, 네, 본인이 아끼는 티셔츠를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선물로 던져줬습니다. 네, 우리 하세가와 선수 굉장히 미남입니다.
하세가와 선수와 에릭 아담 메이엠, 아담 메이엠 선수가 먼저 링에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팬들의 연호를 받고 있는 아담 메이엠. 오!
네, 역시 우리 아담 메이엠 선수 티셔츠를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니까 관객분들이 아담 메이엠 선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야, 하세가와 선수 악수를 하는 척을 하더니 갑자기 공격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지금 shoulder block으로 그대로 밀어붙입니다. 완도
아, 굉장히 경기 속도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아담 메이엠 선수.
계속해서 아담 메이엠 선수 공격 좋아하고요.
네, 서로 굉장히 빠른 공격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커버 one, one, one에서 벗어나는 두 선수.
와, 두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멋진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세가와 선수와 아담 메이엠 선수입니다.
그대로 에릭 워커 선수와 태그하는 아담 메이엠.
네, 하세가와 선수도 하시모토 토모히코 선수와 태그했습니다.
토모히코 선수, 와, 엄청난
네, 에릭 워커 선수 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엄청난 장신의 선수 두, 두 선수 엄청난 장신인데요.
네, 우리 하시모토 토모히코 선수는 어, 일본 유도 헤비급 대표 선수라고 합니다. 백사십 킬로그램의 중량급 거구입니다. 자, 이에 맞서는 우리 에릭 워커 선수는 어우, 백사십 킬로그램의 거대한 선수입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shoulder block, 하지만 실패하는 에릭 워커의 shoulder block이었습니다.
어우. 네, 다시 한번 해보라고, 네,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하시모토 토모히코 선수가 에릭 워커 선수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기다리라는 거죠.
토모히코 선수의 강력한 어!
아, 에릭 워커 선수, 네, knee kick으로 영리하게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계속해서 공격했어요.
토모히코 선수를 들어 올립니다. 엘보 한 번 더. 엘보 공방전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우리 토모히코 선수는 백사십 킬로그램의 중량급이잖아요. 저 엘보 공격 한 방 한 방에도 강력한 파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엘보는 반칙이라는 지금 심판의 네, 이야기입니다.
묵직한 엘보가 에릭의 목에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그대로 태그 하세가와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네, 우리 하세가와 선수, 네, 보시다시피 얼굴이 굉장히 미남인데요.
복부에 어, 저거 보세요. 지금 심판
네, 우리 아담 메이엠을 말리는 바람에 지금 하세가와 선수와 하시모토 토모히코가 반칙을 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Referee, 정신 차려야죠.
네.
네, 뒤로 돌아왔습니다.
그대로 body slam 센턴 자세로 들어갔어요. 다시 한 번 더 센턴. 세 번째 senton이 들어갔습니다. 커버 one, two, two에서 벗어난 에릭 워커. 하세가와 선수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코너 쪽으로 밀어붙입니다. 태그 토모히코 선수.
네. 어, 네, 우리 하시모토 토모히코 선수, 네, 아담 메이엠 선수를 공격합니다. 네, 우리 referee가 지금 아담 메이엠 선수를 네, 막는 동안에 하시모토 토모히코 선수가 에릭 워커 상대로 반칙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심판 이제서야 왔습니다. One, two, three. Three에서 벗어나는
네, 로프를 잡지 않아도 사실, 어, 체중이 백사십 킬로그램가 나가기 때문에 그냥 저렇게 밟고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 에릭 워커 선수에게는 또 굉장한 충격이 가해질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아담 메이엠 선수 굉장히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심판에게 항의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두 선수가 강력한 공격으로 계속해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네, 하세가와 선수, 네, 태그에서 링 위로 왔고요.
반칙성. 하세가와 선수의 강력한 엘보. 그대로 코너로 밀어붙입니다. 달려갑니다. 그대로 다시 한 번 더. 이번엔 cannonball 자세로 들어갔어요.
아우, 네, 강력한 공격이 에릭 워커 선수에게 들어갔습니다. 아, 강력한 등짝 스매싱으로 위기를 넘겼습니다.
위기를 모면한 에릭 워커 선수.
네, 아담 메이엠 선수, 네, 강력한 등짝 스매싱이었습니다.
에릭 워커 선수의 이어지는 Sling Blade.
네, 지금 두 선수 모두 다운이 된 상태입니다. 자, 과연 두 선수 일어날 수 있을지? 에이씨입니다.
에릭이 먼저 태그했습니다.
태그했습니다.
애덤 들어왔습니다. 애덤 계속해서 수적으로 펀칭을
네, 우리 아담 에이엠 선수, 하세가와 선수에게
아담 메이엠 선수 로프 반동 그대로 Atomic Drop 나오고 불독 불독이 제대로 들어갔어요.
아,
아담 메이엠 일어나라 그대로 들어서 Gourdbuster 커버 one, two 똑같이
아, 네, 우리 하시모토 토모히코 선수도 우리 엄마에게만 맞을 수 있다는 등짝 스매싱으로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네, 에릭 워커 선수. 네, 지금 네 선수 모두 다 이렇게 링 위에 올라와서, 아, 이제, 아! 우리 하시모토 토모히코 선수.
백사십 킬로그램 중량을 이용해서 Bicycle knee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우리 에릭 워커 선수. 어, 우리 평택에 또 둥지를 틀고 있는 피더블유에스 소속 선수죠. 아!
Front dropkick이 오른쪽 다리에 들어갔어요.
네, 우리 하세가와 선수가
그대로 먼저 들어 올립니다.
와, 또 멋진 기술로 하세가와 선수에게 한 방 날렸습니다. 네, 이번 그 태그팀 매치는 네, 등짝 스매싱이 네, 캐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에릭 워커 선수, 아담 메이엠 선수 팀 킬을 했습니다. 강력한 suplex 들어갑니다. 자, 계속해서 하세가와 선수와 아담 메이엠. 하세가와 선수 삼 단 로프 위로 올라갈 것 같은데요. 삼 단 로프 위로 올라가기 전에 어우, 아담 에이엠 선수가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어, 강력한 펀치. 네, 하시모토 토모히코 선수에게 잡혔습니다.
그대로 넘어가.
네, referee는 또 보고 있지 못하는 상황에서 아, 강력한 어, 삼 단 로프 위에서
그대로 게토 스톰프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우리 referee가 아, 시야가 굉장히 좁았습니다. 하시모토 선수 어, 그리고 하세가, 어, 하세가와 선수의 그 반칙을 잡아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경기 내내 지속적인 반칙으로 하세가와 선수와 하시모토 토모히코 선수가 우승을 차지한 것 같습니다.
이 이번 경기의 승자는 하시모토 토모히로 하세가와!
혼돈스러운 표정의 아담 메이엠이에요.
네.